맛있어? 막 크니까 잘 안 되잖아.
뭐?
아, 먹었어?
포크가 바뀌었다, 자기야.
응, 이솔이가 바꾸재. 바꿀까?
제이 이거 좋아한 거, 엄마가 이거 제일 좋아한 거, 이거 이도이가 좋아하는 거야.
엄마가 좋아하는 게 이솔이가 좋아하는 거야?
응. 응.
왜 자꾸 앞으로 가져가?
엄마랑
아빠도 같이 먹자.
엄마 좀, 아빠 좀 먹자.
같이 먹자. 아빠도 먹고 싶대. 아빠 좀 줘.
좀 줘. 아빠 좀 먹자.
케이크 지금 다 조사놨다.
이거 지금 뭘
이도이, 이도야.
<laughs> 진짜.
아, 아, 아.
맛있긴 하지, 근데 맞지?
야! 커피 진짜 잘 골랐지? 캐러멜 맛. 나 중학교 때 캐러멜 마끼아또 진짜 유행했었는데.
카라멜 마키아토 지금 바로 이것 때문에 유명했잖아.
지금 바로. 우리 지금 만나. 그 중학교 때인가?
거의 그때쯤이었던 것 같은데.
왜? 왜? 왜?
응.
왜?
옷 평가 중.
해봐.
어? <coughs> 어, 고마워. <coughs> 뽀뽀.
응.
그래, 하지마. 하기 싫으면 하지마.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
응.
하고 싶을 때 해줘. <gasps> 야!
야!
너무 많아.
안 보여.
아, 한 번에 먹는 게 아니었어?
응.
말로는 못 이겨.
응.
든든하게 오늘 이솔이와 데이트를 위해서 비빔밥을
안.
뽑아서 있어.
만드는 중. 아빠랑 잘 갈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잘 갈 수 있어요?
응.
아빠랑 잘 다녀올 수 있습니까?
네. 우리 저여보다.
잘해보자.
<laughs>
갈까요?
자, 오늘 아까 얘기했지? 서로 잘해보자라고 얘기했지, 분명히.
우리 대보다.
자, 우리 잘해보자. 해. 한번 치기. 화이팅! 빵!
하나 더.
아, 벌써부터 안아달라고 하면 어떻게 알려? 아직 우리 1시간 반 가야 돼. 이솔이랑 오늘 버스를 타러 가야 되는데 항상 2층 버스를 좀 타고 싶었거든요. 이솔이도 2층 버스 타고 싶지?
응.
시작하자마자 이솔아, 아빠한테 안기면 이렇게 숨이 힘들다고.
사촌 형이 이제 결혼하시는 날인데 갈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. 제가 오빠랑 이솔이만 보내고 저는 집에 있기로 했거든요. 간 김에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신우랑 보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 너무 아쉬워요. 저는 오늘 집에서 쉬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밀린 영화를 볼까? 쉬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일찍 온다 하더라고요, 오빠가. 이제 오빠도 불안한가 봐요. 진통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. 이제 이솔이 올 때까지 좀 쉬어볼게요.
이제 한 5분 있으면은 버스 온대.
왜?
이제 이솔이 타야 되니까.
이걸 보는데 보지.
어? 저거 아닌가?
어, 맞아.
아니, 저거 아니다.
그거 아니야?
어, 저거 아니고. 우와, 2층 버스다 진짜. 이솔이 한 자리 차지했네. 아빠 귀에다 얘기해, 귀에다가.
아빠 깎아줘. 깎아.
엄청 빠르다. 밝아졌지?
히히.
이솔이랑 벌써 여의도까지 왔는데 이제 한 번만 더 갈아타면 결혼식장에 도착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여러 번 갈아타는 게 좀 추천드릴게요. 한 번에 길게 타면 너무 지루해서 얘가 이제 그러면은 와, 오는데 안 힘들었지? 힘들었어?
응?
아,
그건 안 돼.
도착을 했습니다.
할까요?
도착했어요. Hello. 안녕 이솔아. 안녕하세요. 삼촌한테 안겨가네. 어? 떨어졌잖아 이솔아.
여기 멍멍.
못 먹는 거야.
아, 견과류는 먹는다.
이거는 먹고.
응.
사촌 형이 준 5만원.
이솔아, 이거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 했어?
이솔이 감사합니다. 오, 이모 할머니도 주네. 인사하는 거 봐.
이솔아.
<laughs> 이솔아, 이모 할머니도 주시네. 두 손으로. 아이고, 받는 거 두 손으로. 고맙습니다 해야지.
감사합니다 했어? 지금 5만원보다 이게 더 좋다.
고맙습니다네.
안 어지러워 이솔아?
아까도 저래 보더라니까.
과자 크게 보이는 거야?
<laughs> 박수 크게 크게 크게.
그런 거야. 어?
박수 이솔아. 고장났어. 왼발이랑 왼팔이랑 같이 나가고 있어. <laughs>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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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솔아. 우와. 아빠한테 줘. <laughs>
하품한데요.
우유도.
잠깐 멍 때리니까 이솔이랑 드디어 집에 정류장에 내렸습니다. 이제 이솔아 우리 같이 걸어가 볼까? 서울역 뭐 파업한다 해가지고. 야, 나 이런 거 처음 보네. 내가 혼자 왔으면 진짜 <laughs> 울었다.
아, 혼자 보냈어야 되는데.
오, 뛰어가야 되겠다. 이솔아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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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 이솔아, 아빠가 안아야 될 것 같아.
왜?
혼자 같이 뛰어야 될 것 같아. 다 왔다.
한다, 한다,
손, 아빠 저 주먹 좀. 아빠 멱살 잡지 마.
한다, 한다.
<laughs> 수연이 보고 싶다. 엄마 보고 싶지, 이솔이도. 다른 것도 한번 그려봐봐. 이거 봐.
요즘 둘이 잘 논대. <laughs>
선 하나 그리고 해말한다. 어때?
둘이 너무 잘 노는데 미안한데 부탁할 게 있어.
왜?
우리 지금 비데 설치할 거 있잖아. 그 설치해야 되는데 그게 셀프 설치가 되는 거라 하더라고?
설치가 해야 되는데 셀프가 된다.
<laughs> 못 잡는데.
아, 그런 건 뭐 가져와봐. 내가 다 할게. 그런 거는 자기 절대 나서지 마. 이런 거는 내가 해야 된다. 내가 또 엔지니어 출신이잖아.
아니 원래는 내가 할라 했어. 그런 거 내가 좀 잘하잖아.
아, 자기 지금 배 나오고 이래가지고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. 수그리고 이러면 안 돼. 그리고 딱 난 전문가잖아.
그래서 <laughs>
알았어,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
부탁 좀 하려고.
내가 할게.
<laughs>
뭐 부탁.
아빠 엔지니어거든? 아빠 엔지니어. 아빠가 나서 볼게요. 자, 뭐 견적 한번 볼게요. 어떤 제품명이 뭐죠?
아, 저 지금 문 밖에 와 있어요.
아, 문 밖에요.
가지고 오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.
아, 그럼 제가 벌떡 일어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자, 옮겨, 옮겨, 옮겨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와,
똑바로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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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그렇지. 하나, 둘. 한번 볼게요.
자기 할 수 있겠나?
한번 볼게요.
잠깐만요.
잠깐만요.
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준비됐나요?
하세요. <laughs>
설명서부터 읽어보고, 설명서부터 읽어봐야 돼요. 무조건 SOP가 있어. 절차. 아유, 봐봐. 이렇게 하면 안 돼.
시작부터 난관입니다. <laughs> 설치는 쉬운데 이 소리가 어렵다. <laughs>
양쪽 간격을 균일하게 맞춰주세요. 이런 거.
아, 그게 설명서야? 변기 뚜껑 모양이?
위치도 다 있네.
<laughs> 우와.
설명서가 되게 잘 돼 있다. 되게 기사님이 없어서 셀프로 설치하기 편하겠는데, 이게?
맞지? 이게 비데가 9.3cm 정도 얇기고 무게도 한 4kg 정도밖에 안 나간다 하더라고. 이제 쿠쿠랑 다른 회사 전체 제품 통틀어가지고 제일 얇은 디자인이래. 그래서 이제 셀프로 설치하기도 간편하다 하더라고.
잠깐만. 옛날 거 보면 너무 뭉툭하고 그래서 우리 화장실이 또 넓은 편이 아니잖아.
맞아, 맞아.
그래서 비데 설치하면 너무 좁아 보이고 이러는데 또 쿠쿠가 얇게 만들면서 또 디테일을 또 잘 잡아줬구나.
아니, 그리고 솔직히 지금 비데가 상용화가 많이 됐잖아. 그래서 위생이랑 이제 편의는 당연한 건데 공간까지 신경 써가지고 딱 나온 제품이면은 진짜 우리 집에 딱이지.
이렇게 하는 거야.
그치, 이게 제일, 알겠어.
아니야.
이 소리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.
엄마처럼 이렇게, 이렇게 하고 들어봐. 안돼.
설치해볼게. 확실히 얇다 진짜.
진짜.
그리고 귀여워, 이 설명서가 이렇게 돼 있는 게.
돼? 지도도.
이렇게 딱 갖다 대고 하면 되는 거거든.
안 돼. 이거.
그럼 이제 설치하러 한번 가볼까?
저요.
이 소리가 자기도 설치할 수 있나 봐.
됐어요.
이 소리 설치할 수 있어?
응.
아빠랑 그럼 설치하는 거 한번 볼까?
응.
설치 한번 하러 가볼까?
응.
가보자. 이 소리는 리모컨 챙겨와. 아빠는 요거랑 챙겨갈 테니까. 자, 할 수 있습니까?
이 소리는 그거 리모컨 잘 챙겨줘.
가보자. 야, 잠깐, 이 큰 건 아빠한테 이 짜잘한 거 들고 와.
짬처리.
<laughs> 원래 사서도 이렇게 큰 걸 하고.
<laughs> 오, 야무지게 챙겨간대.
그렇지, 그렇지.
정리하고 있어?
응.
오, 약간 자기 맥가이버 느낌.
상도 좀 나오나?
<laughs> 무슨 3두? 1두 나온다, 1두.
1두? 그러면 여기에 이제 안 흔들리게 고정이 됐거든?
아,
딸깍 소리 날 때까지 앞에서 뒤로 밀어 체결합니다.
긴장하지 마, 임마.
자기가 긴장한 거 아니야?
여기 뒤에 보니까 이거 누르는 게 있어.
어. 아, 그렇게 체결하는 거야? 자기 진짜 뭐 뚝딱뚝딱 못하는 게 없네?
뭐 어려운 게 없는데? 이게 다행이다. 이 소리도 이제 변기 써야 되잖아. 이제 기저귀를 떼야 되니까. 근데 나 이게 너무 높으면 어떨까 생각했는데 별로 안 높아서 이 소리도 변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
응. 이제 이 소리 기저귀 뗄 시기인데 난 그거까지는 <laughs> 생각 못했는데. 자기 진짜 육아 고수 다 됐네.
리모컨 같은 거 없더나? 리모컨 있을 텐데?
리모컨?
어.
아, 맞다. 잠시만. 리모컨 자.
이거 뭐 증거물인가 이거?
화장실에서 쓰는 거니까 그 샤워할 때나 물 튈 수도 있잖아. 그래가지고 지퍼백에 넣어놨지.
자기야 자꾸 자꾸 청실청실하게 그럴래? 자기 이거 방수 다 된다.
아, 진짜?
리모컨도 방수되고 여기도 방수되기 때문에 물 청소할 때 그냥 편하게 하면 된다 자기야. 너 무슨 증거 물품인 줄 알았다 진짜.
아니, 뭔가 비데는 비위생적인 것 같아가지고 꺼려지거든.
어. 비위생적이라는 요즘 시대에 큰일 날 말만 골라서 하노.
아니, 뭐 개인적인 의견일 수 있잖아.
아, 이게 또 우리 몸에 닿는 물이니까 여기 sediment 정수 필터를 사용해가지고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커브드 스테인리스 노즐이 돼 있기 때문에 세균 번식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이 요걸 타고 딱 들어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된다 자기야.
응. 어. 아. 너무 좀 옛날 사람이가.
90년대 태어나긴 했지만 좀 이 트렌드를 맞춰가야지. 자꾸 혼자 이렇게 뒤처지면 안 돼.
비데 박사세요?
비박. 비박이야 비박. 정수 필터랑 요것만 하면 되니까
음.
아니, 어머니, 멍멍이.
저기서 쉬고 있어 이제. 멍멍이 왔어?
멍멍이.
그건 멍멍이가 아니라 말 아니야?
어. 말이야 말.
아니야, 멍멍이야.
말.
말멍이 할래 그럼? 말멍이 하자.
좀만 고생해줘. 나 그러면은 점심 파스타 어때?
점심 파스타 좋지.
이솔이 점심에 엄마 파스타 해줄까?
아니?
이솔아, 면치기 해봐. 이렇게. 자기는 어때?
아, 빨리 일했었어?
아빠 이거 뭐야? 엄마가 잔 거야. 아빠 주라고?
응.
아빠 주라고 엄마가 잔 거야 이거?
응, 그런 거야.
응.
엄마 옷인데 아빠가 입은 거냐고 묻는 거 같은데.
응, 안 먹는 거였는데.
이솔 너무 귀여워.